자, 187번 문제 봅시다. 자, 지금 소인수분해된 형태가 나와 있는데 최대 공약수가 나와 있거든. 근데 최대 공약수 구하려면 우리가 어떻게 소인수분해도 이용할 수 있고 아니면 이렇게 거꾸로 나눗셈도 할 수가 있을 건데, 맞죠? 근데 얘가 지금 주어진 게 어떻게 곱할 수가 없는 거야. 지수를 모르기 때문에. 맞습니까? 결국에 어떻게 할 거냐면 소인수분해 형태를 이용해서 최대 공약수를 구할 것이며, 그럼 이 최대 공약수 이 값을 갖다가 소인수분해 형태로 일단 나타내는 게 먼저일 거야. 그게 센스지, 수학에서. 자, 5, 20 이렇게 되겠네. 27이면 3의 3승이구나. 자, 끝이 났다. 자, 최대 공약수 135는 3의 3승 곱하기 5라는 이런 소인수분해 값을 가지는 거야. 자, 가자. 자, 2 곱하기 집에 가자는 얘기가 아니야. 가자 간데 막 가려고 하고 있어. 미쳐가지고. 요렇게 있겠지. 자, 이 최대 공약수를 구해보자. 최대 공약수는 어떻게 겹치면서 소인수가 어떻게 모두 다 겹쳐야 될 것이면서 지수가 작은 거 적잖아. 근데 이렇게 해보니까 뭐가 나온 거야? 3의 3승 곱하기 5가 나와야 되는 거야. 2는 얘만 겹치니까 맞지? 2는 얘만 가지고 있으니까 안 될 거고, 3 공통소인수, 5 공통소인수, 지수가 작은 걸 적어야 되는데 4를 적지 않았으니까 b가 3이어야 되겠지. 이해 갔습니까? 자, b는 3이 돼야 될 거야. 너무 쉽죠? A하고 2가 있는데 A가 2보다 크다라면 2를 적겠지만 A라는 소인수가 지수가 얼마? 1이 돼야 되겠지. 얘가 1승이니까 얘가 1이 되어야지만 둘 중에 작은 거 1을 적었다는 얘기잖아. 맞습니까? 그럼 A는 얼마? 1이겠죠. B 빼기 A 하시오. 3에다 1을 빼니까 얼마입니까? 2 되나요? 2가 바로 답이 되겠네요.